네, 오랜만에 뵙습니다. 1-6장 선택지가 많아야 성공적인 의사 설정이 가능하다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선택지가 많아야 성공적인 의사결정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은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어떠한 종목을 추천을 받으면 그 종목에만 좀 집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를 들어 보면 제가 책에서는 이제 6개의 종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하림 마니커, 동우 팜테이블 이런 종목들 좀 비교를 하게 되는데 요 부분을 한번 우리가 좀 집중해서 한번 봐보도록 해요. 그래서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생각보다 종목을 비교하거나 분석하지 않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컴퓨터나 여행사 같은 거를 좀 비교를 했을 때 어떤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이제 진행을 할 때 비교를 하게 되죠. 노랑풍선이 싸게 진행할 수 있는지, 혹은 하나투어가 싼지, 모두투어가 싼지, 숙소는 어떤 곳이 더 고급스러운지 비교할 수 있고요. 컴퓨터를 예를 들었을 때는 이쪽이 조금 더 프로모션이 좋구나, 이쪽이 같은 모델이지만 가격이 더 싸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항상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주식에서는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 실제로 한번 예를 조금 들어볼까요? 우리가 이제 실제로 좀 예를 들어보면 우리가 어떤 부분을 좀 체크를 해야 되냐면 차트 부분을 한번 조금 봐볼게요. 차트 부분을 한번 봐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최근에 굉장히 이슈가 됐었던 이 종목들을 한번 보도록 해봅시다. 예를 들면은 조비나 경농 이런 종목들을 볼게요. 조비. 먼저 조비가 이렇게 움직였고요. 경농 더 좀 약간 좀 가팔랐죠. 그리고 이제 아시아 종묘 이런 종목군들이 있습니다. 지금 세 가지 종목을 비교를 했을 때 전부 다 흐름은 비슷할 수 있어요. 근데 보시면요, 이 상승폭이 요만큼이고요. 조비 같은 경우는 가장 빨리 움직였죠. 그 다음에 경농은 이만큼이나 움직였습니다. 그쵸? 그 다음에 아시아 종묘도 이만큼이나 움직였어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거는 첫 번째로 올라갔던 선발주자인 이 조비가 생각보다는 올라가다가 금방 까꾸러졌습니다. 그래서 상승폭이 물론 적지는 않았어요. 수익률이 거의 30% 이상 났었던 종목이지만 올라가다가 말았다라는 거죠. 그쵸? 근데 경농 같은 경우는 보세요. 이게 거의 두 배를 갔단 말이죠. 수익률이 100% 정도 되는 거고요. 경농 같은 경우는. 조비 같은 경우는 25,000원대에서 30,000원대 중반까지 갔으니까 두 배는 전혀 못 갔다라는 걸 너무나도 쉽게 좀 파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같은 종목군들이고 같은 섹터로 굉장히 좀 기대는 받을 수 있지만 중요한 점은 이러한 부분들이 빠르게 그리고 투자자들에 의해서 좀 변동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책에서 좀 예를 들었던 하림, 그리고 한번 볼게요. 하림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마니커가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동우 팜투 테이블이 있습니다. 보시면 최근에 주가 흐름이 다 달라요. 분명 6개 관련주거든요. 하림 봤을 때 저점에서 상승하고 이렇게 이 모양이에요. 그쵸? 이 모양이죠. 지금 잘 보세요. 이 모양이고 마니커, 동우 팜테이블부터 볼게요. 동우 팜테이블은 흐름 자체는 좀 더 비슷하긴 한데 더 좀 가파르죠. 좀 근데 흐름 자체는 더 상승 추세로 가서 그렇지 이 부분도 좀 같이 하림과 좀 비슷하게 움직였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문제는 마니커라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마니커라는 종목, 어떻게 보면은 큰 틀에서는 조금 올라가다가 다시 꼬꾸라지는 이 흐름이 비슷할 수는 있지만 다르다라는 겁니다. 분명 같은 종목군들이고 같은 업황에서 좀 영향을 받고 일반적으로 6는 다 비슷하게 좀 움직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. 그러한 부분들을 봤을 때 우리가 이러한 종목군들을 만약에 마니커만 봤어요. 우리가 추천을 받았는데 마니커만 했는데 다른 종목군들만 이렇게 지금 올라갔어요. 뭐 하림 같은 종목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 그럼 얼마나 배가 아프겠어요. 분명 이슈는 같이 들어올 수 있지만 흔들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그 종목의 개별적인 모멘텀으로 조금 더 늦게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철도주 한번 볼까요? 현대로템. 현대로템도 그렇고요. 뭐 대표적으로 또 어떤 종목이죠? 대아티아이. 그쵸? 대아티아이랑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하긴 하지만 또 달라요. 보세요. 현대그룹주가 대장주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상단, 일정한 상단을 넘지 못하고 꼬꾸라졌죠. 근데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는 이 상단을 한번 뚫고 올라갔다가 빠졌다라는 겁니다. 지금 보시면 모양이 좀 다르잖아요. 그쵸? 분명 같은 섹터고 같은 부분이지만 얘는 이 매물대라는 것 때문에 이 부분을 뛰어넘지 못했고요. 이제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는 매물대가 있었지만 이 라인을 강하게 한번 돌파해줘서 더 빠르게 강하게 이제 물량 소화가 나타났다는 겁니다. 물론 이때는 이슈가 있죠. 2차 북미 정상회담이 좋지 않게 끝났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기대감이 많이 하락을 했고요. 다시 최근에 좀 이렇게 부각이 되고 있는 그런 흐름들. 또 이때는 또 흐름이 또 비슷하죠. 오늘도 6%대 흐름 비슷하지만 요 아랫부분에서도 조금 조금씩 다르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은 반드시 투자를 할 때 이러한 부분들 좀 선택지를 많이 늘려야 될 그럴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를 좀 강조를 드리겠고요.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이 섹터 기본적 분석을 왜 하는지, 분석을 왜 해야 되는지, 어떤 종목군들이 있고 내가 투자하는 것에 어떠한 것들이 라인업이 되어 있는지를 반드시 체크해 볼 필요성이 있다라는 겁니다. 나머지 세부 내용들은 제가 책에 차트랑 관련된 내용들 많이 담아놨으니까요. 관련된 내용들 좀 지켜보시고 공부하시면 충분히 이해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